역대상 우리 1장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요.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 처음 영걸한 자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임과 바드루심과 가슬루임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셋 족속은 가슬루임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과 헷을 낳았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라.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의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이라. 아르박삿은 셀락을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의 땅이 나뉘었음이요. 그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셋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룩, 나홀, 데라, 아브람 곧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세계는 이러하니 그 맏아들은 느바욧이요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스마엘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의 첩 그두라에 낳은 아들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그두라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이요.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밋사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이요.
로단의 누이는 딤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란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센의 아들은 바란과 사완과 야아간이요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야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치리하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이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니 그 도성 이름은 딘하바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셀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음에 데만 족속의 땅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음에 브닷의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 사믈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믈라가 죽음에 하숙가의 르호봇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음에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바알하난이 죽음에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이요 그 아내 이름은 므헤다벨이라. 메사합의 손녀요 마드렛의 딸이었더라. 하닷이 죽은 후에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니 딤나 족장과 알야 족장과 여뎃 족장과 오홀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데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효와 행복 3월 14일자 말씀입니다. 제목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요절 말씀은 역대상 1장 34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내용이 있습니다. 본장은 하나님이 손수 흙으로 지으시고 번성시켜 주신 인류의 계보를 기록한다. 아담으로부터 노아, 즉 홍수가 있기까지의 세대들과 노아의 아들로부터 또 아브라함의 손자 에서의 후손까지 기록되어 있다. 선민 유다의 계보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이전부터 아브라함 당대까지의 계보를 보여줌으로써 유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언약 공동체임을 깨닫게 해준다. 이는 바벨론에서 귀환한 유다 백성이 오랜 포로 생활로 인해 하나님 신앙을 상실해가고 있었기 때문이다. 유다 백성이 혈통적인 근원을 바로 알고 이방인들의 악한 영향에서 벗어나 민족과 신앙의 순수성을 보호하고 세계 역사 속에서 그들의 위상을 자리매김해 주고자 역대 족보를 상세하게 기술하고 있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에서의 후손과 이스마엘, 미디안의 후손도 기록되어 있다. 이들은 선민 계열이 아니었다. 여종의 자식이거나 후처의 자녀이다. 비록 선민에서 제외된 후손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고 땅을 주시고 그들을 번성시켜 주셨다. 우리는 여기서 이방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을 엿볼 수 있다. 하나님은 믿는 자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사랑하신다. 아담의 타락 이후로 인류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 이런 인류를 위해서 하나님은 택하신 사람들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특권의식이나 우월감을 누리라고 선택하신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비밀과 하나님의 사랑을 이 세상에 나누어 주어야 하는 사명 때문에 부름받은 것이다. 교회 안에 교회가 되지 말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자. 아멘. 예, 오늘 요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야곱이지요. 야곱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속이는 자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는 그 이름인데, 하나님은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 이기는 자라는 이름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창세기에서 그 내용을 잘 알고 있지요. 환도뼈가 부러진 야곱은 자신의 이제 두 다리마저, 움직일 수 있는 그 두 다리마저 의지할 수 없게 되었을 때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 야곱의 그 꾀, 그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살아가는 삶이 끝났을 때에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의 삶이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은 강하시다, 하나님은 이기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처럼 강하시고 환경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원수의 어떠한 강한 반대가 있을지라도 반드시 뜻을 이루시고 이기신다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지난 어제까지 읽었던 열왕기서, 우리 열왕기서를 쭉 읽었는데요. <clears throat> 열왕기서는 그 선지자의 관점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열 왕국의 그 역사를 낱낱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뭘 잘못했고 뭘 잘못했고 이런 내용들을 샅샅이 기록하고 있는데요. 역대기는 똑같은 역사를 바라보는데 그 쓰는 사람의 관점이 좀 달랐습니다. 이 역대기서는 제사장의 관점에서 이 성전을 중심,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이 신앙을 중심으로 이 역대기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대기서를 보면은 우리가 열왕기서에서 보았던 그런 왕들의 실수와 허물 같은 것들은 기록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그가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어떠한 업적을 이루었는가, 그것에 중점을 두고 이 역대기서를 기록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가장 이스라엘의 절망적인 역사가 바로 기원전 586년 바벨론 제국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여서 예루살렘 성전, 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이 회파되어지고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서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이 이스라엘 백성이 나라를 잃고 또 성전을 잃은 후에 얼마나 얼마나 충격과 또 슬픔에 빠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이 이제 지난 역사를 돌아보면서 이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를 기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들은 이 열왕기서를 기록하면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또 다윗 왕을 통하여서 내 왕위가 영원하리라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 하나님의 택한 나라, 이 백성이 이렇게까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신세까지 올 수가 있었는가? 그것에 대해서 뼈아픈 마음으로 그 역사를 되돌아보는 것이 바로 열왕기서의 내용인 것이고요. 그리고 같은 역사를 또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기록한 이 역대기서를 통하여서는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사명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그러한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다시 회복되고 이스라엘의 영광이 다시 살아날 것을 소망하며 쓴 것이 바로 이 역대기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는 것 같지만 해답은 단순합니다.
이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그렇습니다. 우리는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에는 특권과 함께 책임도 함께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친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만 하는 책임이 있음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역사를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거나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은 오히려 세상에 짓밟히고 마는 것이 이들의 역사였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세상 사람들은 적당히 악하게 살고 또 세상적인 꾀를 부리며 살아가더라도 그럭저럭 잘 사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게 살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놔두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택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제사장 나라로 선택되어진 이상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따르며 복을 받든지 아니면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가다가 징계를 받든지 둘 중 하나로 갈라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역대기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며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 우리 믿는 사람들 또 이스라엘의 그 삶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는 책이 바로 역대기서이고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결국에는 다 파기하고 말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친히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기의 족보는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다윗 왕에서 멈추게 되어지지만 마태복음을 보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하면서 예수님까지 족보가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고 완성되는 것이 오늘 역대기에서 또 신약 성경으로 이어지는 복음의 발자취인 것이죠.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을 가리켜서 영적 이스라엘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민족과 혈통에 속하지는 않지만 이스라엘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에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포함되어졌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영적 이스라엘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될 것은 바로 내가 영적 이스라엘이라는 신분과 정체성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역대기서에서 계속 기술하고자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의 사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사명을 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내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야곱처럼 이 세상에 속한 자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사명임을 분명하게 하고 살아갔을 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와서도 영적 이스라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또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내가 누구입니까? 내가 영적 이스라엘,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예수 안에서 택한 백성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고요. 나는 이제 왕 같은 제사장이다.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을, 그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우리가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직업, 나의 외모, 그리고 나의 어떤 출신 배경, 가지고 있는 재정 상태, 교회의 어떤 직분, 이러한 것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 다소 필요한 것들이긴 하지만 그것이 나의 정체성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나의 정체성인 줄 알고 살아가면 세상과 타협하게 되고 세상에 속게 되고 세상의 두려움에 함몰되어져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잃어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택하신 족속입니다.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인 것이죠. 주님의 택하심, 오직 은혜와 사랑으로 나를 택하심, 그것을 우리는 굳게 믿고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는 사랑이고 후회 없는 택하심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변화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내가 택하심 받았다고 해서 교만하거나 특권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은혜로 날 구원해 주신 그 은혜의 삶이 내 삶에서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저 사람을 볼 때 은혜로운 사람이다, 참 은혜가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없이 사랑과 용서를 주셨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우리를 보는 사람에게 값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것이 은혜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역의 동역자로 나를 불러주신 것이죠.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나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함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정결함과 용서와 은혜, 희망과 사랑이 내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나는 하나님 나라의 대표요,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그러한 대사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섬기며 살아갈 때에 어떠한 마귀도 악한 자도 우리를 건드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이냐? 이 세상에서 집도 장만하고 자녀 교육도 시키고 많은 것들이 있지만 거기에 함몰되어진다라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나를 오늘 말씀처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기 위하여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날 구원해 주셨네. 어둠에서 날 건져 주셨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전하기 위해서 살아갈 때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아버지여, 영적 이스라엘 믿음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받은 은혜와 축복이 얼마나 큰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그러한 아버지 우리의 정체성을 붙들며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의 삶의 말과 행동이 거룩하여지고 우리의 생활에 변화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마음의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